어이 등신아. 역시 믿고 있었다고 젠장.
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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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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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 유치아 메타야? 왜 다 저 유치아만 쳐들어?
그럼 안 돼?
안 되지.
<laughs> 잡기 곤란해져.
아, 4레벨 모임?
진짜 멋없는디?
그거 뭐였지?
그거 F.
야.
너 없잖아.
<laughs> 어차피 F에도 나 프리 아니에요.
나 F 누름.
어, 뭐야. 나와 같은 DL 쪽이었어, 성환아?
와.
F는 잘 누를 일이 없어.
와, 이거 억까 아니냐? 이거 미친년이네?
어?
나 저렇게 마이안에 천만 존나 빨라. 뛰어오면서 유치하키니까. 아, 이래서 유치하던. 아니, 이걸 왜 나한테 안 날리냐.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쳐맞아. 아, 존나 못해, 진짜.
What?
미안해.
베이블. 야, 마스터이, 마스터이, 마스터이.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종현씨. 마스터 어디? 어디? 아,
아, 여기!
아니, 성훈아. 조심을 하라고 내가 말을 니한테 했는데 왜.
쟤한테 한 거였어? 난 나한테 한 줄? 그래, 성현아. 친구 말 왜 이렇게, 아유.
아니, 좀. 어이, 등신아.
죽였다.
<laughs> 잡았어.
역시 믿고 있었다고, 젠장.
와!
나나나.
아우, 씨.
널 좋아해.
요. 집이요.
안 바쁨.
너의 집. 너의 집.
밖에서.
죽어!
오! 뭐야!
오.
괜히나 잡을까? 아, 이제 그 콤보 가면 돼. 이제 분 뛰어가지고 쫙 해가지고 빼버리는데? 어? 야, 금면성을 뺐는데?
오케이.
내가 먼저.
오야, 마이.
오케이.
발라주고?
마일을 쓰고?
어? 야!
우와!
구름기를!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게.
믿고 있었다, 우리 상체들. 와, 참 너무 잘해.
이야!
그렇지!
와!
뭐야? 왜 약살 중이지?
아니, 구르기를!
야!
<laughs>
아니, 파밍만 해, 파밍만!
존나 잘 들어가네.
와우.
뭔 풀이야! 나이스!
오케이, 바로 top 민다.
야, 이거 뭐야?
어, 이건 좀.
크라켄 나왔는데?
어?
어우!
크라켄이 나왔는데?
와! 뭐야, 아, 왜 나름 없으신 거구나.
마이탑 혼자. 얘네 4명.
어허.
그럼 이러지, 우리가 그냥 마이 없이 그냥 5대4 해버리면 그만 아님? 마이가 제일 센데?
근데 나래가 저기 갔어. 오. 와, 마이 저기 안 죽네? 아하? 어떻게 딱 저게 다 있냐?
어.
오, 깜짝아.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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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이.
벌써! 솔방울!
와, 아니, 럭스 왜 이렇게.
와, 뭐야.
와, 럭스질 뭐야?
오, 나이스. 나를 공 잘 썼는데?
와.
와, 조냐? 존나 예상 못했네.
와, 뭐야.
아, 아리가 너무 늦게 왔네.
이거 아리가 되냐?
아니, 아리가 너무 늦게 왔.
아. 이거, 아, 안,
아리 없어.
아, 베인의 오!
세, 와, 씨.
어?
응. 나래 형, 와야 돼.
가볼게.
와우.
뒤에 마 있다, 뒤에 마 있다. SCC 형제.
오케이, 뭐야.
아, 씨.
나.
바로 가자. 베인이나, 우와!
응, 안 돼. 오, 잠만.
아!
설마.
아!
오! 오, 야. 어.
오, 잡았다.
아, 씨발, 풀 쓴 거야?
오케이. 그럼 쭉쭉 밀고 가자. 여기까지만 하자.
강타 안 써도 되겠다. 와우, 맛있는데.
람바, 람바, 람바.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한 번에, 어?
What?
오케이, 감사. 타워 때려.
아, 때려. 다 때려, 다. 빨리 다 때려! 끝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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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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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몰라, 때려, 그냥 때려. 왜 쓸 거야?
아니, 그냥 타워만 때리지.
끝날 거야.
잡거나 그래야지. 아리.
그 전에 끝난다.
와, 아리, 씨. 이게 암살자지.
너 도와주면 다 잡을 텐데. 응.
아, 까비, 내 킬. 아.
아하, 못 잡았네.
아, 태워 떨어지지 말고 잡을 거야, 하나 더.
이거 내가 초반에 아래를 키운 제드 캐리라고 할 순 없지.
<laughs>